백만 원 현질했는데 지금 파란 정수가 이십사만 개고 와일드코어가 십일만 육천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올챔프 갑니다. 전부 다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선택해줄 줄은,
올챔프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이십삼만 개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파란 정수 올챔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재미있겠네요.
오리아나 구매. 자, 트린다미디어 구매. 올챔프 갑니다. 자, 또 신짜오 구매. 올챔프 갑니다. 여러분들 롤 모바일 최초 올챔프 유튜버 바로 뽁구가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흑우네. 그래, 내가 흑우야. 음머. 아, 이거 용대가리도 하나 구매하고요. 자, 얘 뭐야? 트위스트 페이트? 어, 얘 아까 그 메인에 나오던 애네.
겨뤄볼 만한, 겨뤄볼 만한 상대.
어, 여러분들 이거 뭐 뽁구 버그판 쓰는 거 아니냐, 핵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뽁구는 그냥 현질을 많이 하는 흑우일 뿐이지 절대 버그판이나 핵 같은 거 쓰는 그런 유튜버가 아닙니다. 자, 올챔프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도 구매하고요. 지갑 전사하면 뽁구지. 그리고 이제 모바일 리프트 하면은 뽁구라는 이름이 생각나도록 내가 만들어 주겠어. 쉬바나 구매했고요. 자, 지금 챔프가 한 사십삼 개인가 몇 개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전부 다 구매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르반 사 세도 구매했고 문도 박사도 구매 바로 들어갑니다. 와, 지렸네. 미스 포춘도 바로 구매합니다.
행운은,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살까요? 그레이브즈 바로 사죠. 자, 그 다음에는 알리스타. 어, 알리스타는 제가 또 한번 해봤거든요. 나중에 한번 플레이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직스 구매하고요. 자, 그라가스 바로 갑니다. 나미 구매 바로 하죠 뭐.
파도가 뭘 싣고 올진 나한테 다 맡겨.
여러분들 이거 해킹이나 그런 거 아니에요. 정식 버전이에요. 정식 버전. 롤 모바일 와일드 리프트 정식 버전입니다. 자, 소라카도 구매하고요.
내 숨이 붙어있는 한
그냥 올챔프를 우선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울라프 구매합니다.
그 다음에 가렌도 구매하고, 어 뭐야, 더 이상 이제 구매가 안 되네요. 뽁구의 오른쪽 위에 보면 얼굴을 잠깐 치우도록 할게요. 오른쪽 상단 위에 보시면은 미보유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클릭을 했더니 짜잔! 상품 없음이 뜹니다. 상품 없음이 뜹니다. 뽁구는 모든 챔프를 다 샀습니다. 자, 이렇게 샀는데도 아직도 파란 정수가 십만 개, 와일드코어가 십일만 개가 남아있습니다. 스킨도 참 많이 있는데 이 스킨도 한번 다 사보도록 하죠. 올챔프 올스킨 유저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그냥 다 사버리는 거야! 다 사버리는 거야. 응, 뒤도 보라보지 말고 그냥 구매해버려. 내가 바로 모바일롤 최강의 흑우 뽁구야. 자, 모바일롤 최초의 올챔프 올스킨 유저 오늘 등장합니다. 다 사버려. 스킨 이쁘든 나쁘든 상관없어. 그냥 다 사버릴 거야. 형이 원래 포르쉐 살라 그랬거든. 얼마 전에 차 좀 필요해서 낚시 다니고 이럴라고 포르쉐 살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차 안 사고 모바일 롤에다 다 현질해버리려고. 그러니까 얘들아, 뭐 뽁구 형, 형 너무 현질 많이 해서 걱정돼요. 형 라면만 먹고 이제 거지 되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 형 차 살려다가 그냥 차 안 사고 현질하는 거니까 걱정 안 해줘도 돼. 자, 그냥 올스킨 올챔프 갑니다. 자, 베인도 샀죠? 오리아나도 사도록 할게요. 전부 다 사버릴게요. 어, 야, 얘 이거 뭐야? 이거 좀 멋있네? 어, 얘 이거 뭐야? 누구야? 암흑별 오리아나. 어, 오리아나 암흑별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있다. 마검 트린다 미디어. 야, 진짜 멋있다 이거. 여러분들, 뽁구는 개가 아니에요. 소예요, 소. 흑우. 전부 다 구매해버립니다. 야, 너 좀 멋있다, 신짜오. 아, 이것도 나중에 한번 플레이 해봐야겠네, 신짜오. 용사냥꾼 신짜오. 야, 지린다. 범죄도시 징크스. 아, 나 징크스 좀 할 줄 아는데, 어, 이따가 징크스로 한번 게임해봐야겠어. 징크스. 우와, 이거 뭐야? 좀비 같은 게 나와. 이것도 멋있는데? 야, 이게 스킨을 정말 멋지게 잘 뽑네요. 정말 스킨을 잘 뽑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야, 너 이거 뭐 지켜주네? 의리의 사나이인데.
용사냥꾼 브라움 계속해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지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돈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돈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하나 사는데 만원, 이만원, 삼만원씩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대리만족하는 데는 최고 아닙니까? 어? 내가 사지 못하는데 이걸 이렇게 대리만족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아우렐리오솔. 야, 근데 이게 스킨이 되게 많네. 이거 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자, 구매했고요. 잿빛군주 아우렐리오솔. 와, 이거 전부 사는 것도 일이네요. 일이에요. 전부 사는 것도 일이에요. 어, 이제 우리 견청자들이 보면서, 야, 뽁구 때문에 이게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스킨 있는 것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것만 보고 있으면은 올 스킨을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구매합니다. 중간 보스 블리츠 브랭크. 아, 멋있네 이거. 와, 이거 멋있다. 나중에 이 스킨 껴서 게임해봐야겠다. 핵펀치 블리츠 브랭크도 구매합니다. 어, 캐릭터가 참 많죠. 모바일 롤 같은 경우에도 캐릭터가 사십 개가 넘게 이미 출시가 됐더라고요. 어, 상당히 그 쓰리디 표현도 잘 해놓고 그래픽도 좋아가지고 진짜 모바일 롤 이거 무조건 뜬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재밌습니다. 아마 오늘 많은 그 베타 테스트가 풀린 걸로 제가 들었는데 안드로이드 쪽은 지금 베타 테스트 대부분 풀렸거든요. 다들 확인해보세요. 신청하셨으면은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왜 제가 백만원 넘게 현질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어, 진짜 재밌어요. 뽁구형 저 롤 처음 하는데요. 이거 롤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이러잖아. 내가 이거 왜 공략 영상 안 만드는 줄 알아? 이거 그냥 튜토리얼 너무 잘 만들어놔가지고 그냥 그 튜토리얼 보고 그대로 따라가면 돼. 어, 그래서 안 만든 거야. 이제 나중에 캐릭별 공략은 제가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아케이드 아리 같은 거 진짜 좋거든요. 아리가. 칼날 폭풍 제드까지 전부 다 삽니다. 자, 제드도 사고요. 신의 지팡이 잭스도 구매하도록 하고요. 자, 계속해서 그냥 구매하면 됩니다. 몇 개 정도 남았을까요? 진짜 쉬지 않고 사고 있거든요. 제가 시-, 스킨. 어? 어? 나 요즘 낚시하는데? 어, 낚시꾼? 낚시꾼 잭스인데 낚시꾼 잭스의 낚시자가 에러가 나갖고 미음이 됐어. 좀 말을 해야겠네. 이거 오류가 있다고. 어, 오류가 있습니다. 라이엇 형님들, 낚시꾼 잭스의 낙자가 표현이 안 돼 있어요. 펜타킬 소나. 와우, 멋있는데?
아, 잠깐만. 글씨가 지금 오류나는 게 상당히 많다. 음악의 여신 소나도 한번 볼게요. 이게 이 화면에서 오류가 잘 나네. 자, 볼까? 음악의 여신 소나인데 악자가 또 오류가 났어요. 폰트가 뭔가 오류나는 폰트가 있나 보다. 어, 쉬바나. 쉬바나는 아이디를 좀 조심해서 불러야겠다. 자, 올 스킨 갑니다. 올 스킨. 어둠의 쉬바나. 와, 이건 멋있는데? 어, 짱인데 이거? 바이도 상당히 잘 쓰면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접이긴 하지만. 프로그램 카밀.
폭력은
와우, 멋있다. 오, 발이 칼로 돼있네. 악의 여단 카밀. 야, 멋있다. 악의 여신, 악의 여단? 자르반 사 세 특공대. 자, 삽니다. 와, 힘들다, 힘들어. 자, 씨이오 문도 구매합니다. 이게 너무 많아요, 스킨이. 이렇게 스킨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처럼 이렇게 다 사는 거는 아니고요. 마음에 드는 거 캐릭터 하나, 스킨 하나 그 정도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스킨 보여주기 위해서 다 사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묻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뽁구형, 스킨 굳이 안 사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왜 사는 거예요? 이러잖아. 그 이유는 너희들한테만 알려줄게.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흑우라서 그래. 아, 나는 마음에 드는 게임 있으면은 그냥 막 질러버리게 되더라고. 아, 지금 내가 이거 모바일 롤 와일드 리프트 몇 판 해봤는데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서 지금 하루에 네 시간 이상씩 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재밌어요. 와, 암살자 마스터이. 사실 요거는 살 필요 없어. 왜냐면은 암살자 마스터이 말고 그 천의검 마스터인가 그게 있기 때문에 얘는 거의 뭐 쓸 일이 없지만 그냥 올챔프 올스킨이라는 그 타이틀을 얻기 위해서 그냥 구매하는 겁니다. 이게 시공의 침략자 그레이브즈 이게 훨씬 멋있거든. 그래서 전 거는 살 필요 없는데 그냥 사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더 사면 돼요. 여러분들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사면은 올챔프 올스킨 유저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아마 세계 최초 아닐까 생각이 돼요. 왜냐, 모바일롤 지금 나온 지 한 삼 일밖에 안 됐죠. 삼, 사 일밖에. 그리고 이게 베타잖아요. 베타라서 아마 현질하는 친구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 지금 현질하고 있죠? 오! 알리스타 이거 멋지다. 내가 줬어. 알리스타 이거 이쁘다. 어, 야, 이거 귀여운데? 졌어?
습격자 알리스타. 이제 조금만 더 사면은 전세계 최초 올챔프 올스킨 유저가 탄생을 하는 겁니다. 빙하의 말파이트. 자, 계속해서 구매합니다. 철갑병기 말파이트. 아, 사실 요거는 별로 안 이뻐서 살 필요 없는데 올스킨이라는 타이틀을 위하여. 공허의 피즈. 요것도 내가 갤럭시 피즈가 있어서 필요가 없는데 그냥 사도록 할게. 비전 마법의 대가 직스. 자, 계속해서 삽니다. 장난 아니죠? 롤 리프트 베타 버전 맞아요 이거. 자, 파괴단 그라가스 사고요. 와, 이거 사는 것도 힘드네. 일괄로 사는 게 없어서. 바다나미 구매하고요. 계속해서 삽니다. 만약에 형 이 계정 날라가서 연동 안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러면은 그 등에 폭탄 메고 라이엇 본사 찾아가야지. <laughs> 어, 어, 등에 폭탄 메고 라이엇 본사 찾아가야지. 어쩔 수 있냐? 방법 없지. 강화형 신지드 사주고요. 제가 현질을 해서 이렇게 와일드 코어가 많은 거예요. 제가 백만 원을 딱 현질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현, 이 와일드 코어가 많은 거거든요. 자꾸 이제 뽁구형 어디서 그렇게 와일드 코어 많이 났어요 이러는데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제가 백만 원 현질한 영상 있습니다. 어, 거기 라이브에서 일부러 현질하는 거 보여드렸거든요. 카드값 진짜 장난 아니에요. 다음 달 백만 원 나와요. 그 현질해갖고 이렇게 와일드 코어가 많은 거예요. 어, 미친 흑우구나 뽁구형. 한 흑우 했었어. 뽁구형 롤로 꼭 성공해야 돼. 맞아 얘들아. 이렇게 소문 좀 내줘. 어, 롤 모바일에서 최초로, 전세계 최초로 올챔프 올스킨 유저가 탄생했다고. 그게 바로 뽁구야. 자, 이게 마지막이다. 마지막 울라프까지 구매를 하잖아요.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펜타킬 울라프까지 구매했습니다. 챔피언 가서요, 캠을 치우도록 할게요. 미보유 상품을 눌렀습니다. 미보유 상품 없는 챔프가 없습니다. 자, 스킨을 가서요, 미보유 스킨을 눌렀습니다. 상품 없음이 뜨죠. 없는 스킨이 없습니다. 전세계 최초로 모바일 롤에 올챔프 올스킨 유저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뽁구입니다. 우!
아, 이거는 진짜 전세계 일 위 인정해 주셔야죠. 이렇게 파란 가루 오 삼만 개 사용, 파란 가루 오만 개 사용, 칠만 개 사용, 십만 개 사용, 이런 퀘스트도 있네요. 자, 개별 스킨 이십오 개 수집. 자, 포즈 선택 상자 요것도 하나 얻어보도록 할게요. 아리로 얻을게요. 아리. 제가 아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 아리 얻고요. 챔피언 상자가 하나 있는데 이거 눌러봤자 교환을 할 수 있는 챔프가 없습니다. 자, 교환 눌러볼까? 어떻게 되나? 챔프가 있는 상태에서 이 챔프 상자를 누르면은 파란 가루 아이템으로 전환이 되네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는 이제 캐릭터 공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